이 판매 부분을 분할해서 경쟁 체제를 할 수는 있습니다. 그런데 실제 유효 경쟁이 일어나지 날 수가 없죠. 왜냐하면은 이게 지금 다 그 용도별 교차 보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돈 되는 거는 민간이 시장에 들어와서 경쟁을 해서 가져가고, 돈 안 되는 그런 농사용이라든지 원가 이하의 이 종별들은 여전히 한전에서 유지를 하고 있고, 농어촌이라든지 뭐 어촌, 산촌 이런 데 공공성을 가진 공급을 해야 되는 의무는 여전히 한전이 갖고 있다면은 결국은 지금 부실화 속도가 엄청나게 빨리 가고 있지 않습니까? 하루에 이자가 백이십억 이상 나가고 있고 일 년이면은 사조 넘는 이자 부담을 해야 되는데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우리가 기후환경에너지부 가는 방향이라고 보는데, 차라리 이 전력산업을 다시 통합을 하는 것이 저는 바람직하다고 생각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
이것을 인위적으로 어, 쪼개는 방식은 또 다른 폐해를 낳을 수 있기 때문에 현행 체계를 잘 유지하면서도 한전의 역할을 이 새로운 전력망 체제에 맞게 전환시키는 것이 더 필요하다. 인위적으로 쪼개면 우리 의원님이 걱정하시는 것처럼 알짜는 다 민간이 가져가고 어, 그렇지 않은 부분만 한전이 맡게 되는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전력망을 체제를 분산에너지 시대에 맞게 개편을 하되 그것을 인위적으로 쪼개거나 이렇게 하는 건 적절치 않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